맵은 그늘진 숲 맥밀란 사유지 맵이고요. 바로 뛰어. 여긴 보고 저기 있다. 뭐였지? 애기살인마? 블라이트. 바보. 바보가 맞다. 여기 먼저 보고 왔는데 당연히 불토가 여기 있겠지. 딱 걸렸어 너. 딱 기다려. 불토 내가 뽑아버린다. 여기 근처에 있을 거거든요. 어? 이 녀석 method 연기였단 말이야? 이게? 아, 여기도 와드가 안 되고. 와드래. 뭐야, 그 totems. Where's totem? 토템 토템. 살살. 아니, 토템이 없는데? 그냥 발전기 돌리는 게 맞나 이거는? 오케이, 하나. 루브레? 어쩔 수 없다. 그냥 돌려야겠다 그냥. 오, 대신 맞아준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발전기 픽 치료했고, 아, 그냥 어그로가 넘어갔나 보다. 이러면 3픽이 꾸준하게 발전기 만졌으면은 거의 돌아갈 때 됐어요. 나도 반 정도 채웠고. 오케이, 어그로 계속 풀리고 있었다. 들고 오케이, 이거 붙어. 이거 붙지? 킨드레드야? 나이스. 살인마가 바로 어디로 달렸나보요. 나구나. 나구나. 땜장이 루블 땜까지 확인.
일로 가. 일로 가. 속임수 안 써. 이거 한 대 맞았다. 살리긴 했고 발전기 돌아갔고 판자 안 썼으니까 이득. 뭐야, 아직 안 살렸어? 아, 이제 살린 거야? 쟤 저기서, 아, 여기로 이제 살린 거야? 난 판자도 아끼었는데? 아, 저거 해, 저거 해. 저거 하라고. 양배추라 필요 없어. 이 녀석 이타심 점수 먹으려고. 난 아까 돌리던 거야. 에? 제대로 당했네. 아, 다 줄었어. Tunneling 제대로 당하고. 얘 어디 박힌 거야? 여기네. 다시 일로 오네? 내 집 판정. 똑같이 반대에서. 야, 저기 봐봐. 저기 저기 저기. 아니야? 아닌가 봐. 아닌가 봐요. 아닌가 봐. 서운하네. 이 자식이 말이야. 사람 서운하게 싫이. 싫으면 싫다고 하던가. 저거 캠핑하러 갔구나. 무서웠어. 휴. 자꾸 나한테 들이대. 저런 타입은 별론데. 발전기 다 죽었어 설마? 제발. 이거 만지고 있었구나. 그래도 이 정도면은 땜장이가 또 켜져서 갔나보다. 그러면 오케이. 그냥 이거 만지면 안 되나? 내가 데려갈게. 저거 해.
그래, 일로 오세요 선생님. 고양이가 있네요. 태평사는. 그 각도에서 보긴 좀 힘들어. 그러면 여기 콩 박지 않을까? 이거 한 대 맞겠는 거. 아, 환자가 없구나. 환자가 없네. 좋다고? 어림도 없지. 안 되지. 주제를 알아야지. 여기 환자 다 빠졌네. 데드 하드? 환자 바로 내려주고. 이거는 큰일 났다. 아니, 우영사를 써야 되는데 어그로만 잔뜩 먹고 오고. 여기 돌아갔고요. 태평사가 돌렸구나. 이쪽 와서 놀아야겠다. 저쪽 아무것도 없어. 어이구. 루블 때문에 하나는 바칠인가? 바칠을 쓰겠죠? Good. 엥? 내가 죽어줬어야 됐나? 그냥? 잠깐만, 쟤 누구야? 아담. 내가 아담한테 어그로를 넘겼나 보네. 이러면 왜 그랬을까 쟤? 랭크 떨어지고 싶어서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 일단 이번 판 편지를 쓴 김에. 어이구, 왜 땜장이 켜질 때쯤 저기 걸리겠지? 그냥 최대한 붙어서 밭이 피해주고. 땜장이 켜져서 절로 갑니다. 그렇지, 너무 뻔해. 살려주고 치료까지 해도 돼. 일로와. 쟤 한 대 맞았고, 이제 제가 도망갈 테니까 저거 아까 만지던 거 여기 있구나. 아니 왜 또 나야, 또 나야, 또. 어이구. 아, 까비. 늦었다. 하, 최선을 다했는데. 넌 빼야 되지 않을까? 오케이, 뚝심으로 돌리겠다 이거지? 좋아, 마음에 들어 너. 오케이.
내가 쫓겨. 저기 봐라. 아야. 진짜 너무하네 이 녀석. 와 깜짝아. 평타가 왜 돼? 능력 두 번 쓴 뒤에 되잖아. 반부줄 있고요. 그러면 이렇게 가면? 안 넘어? 넘어와야지. 안 넘어? 반부줄 열리지 않나 이제? 여기 있다. 그렇지. 아, 맞았어. 아쉽다. 넘어간 척을 했어야 됐다 이거. 근데 거기서 문 여는 건 좀 위협하지 않을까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조심해야지. 여기 문 잠깐 보고 빨간 거 안 켜진 거 보고 절로 가네. 살려줘, 살려줘. 이 영상 하나밖에 못 봤었어. 저거 하고 있으니까 나는 치료하고 커버. 얘는 문 열고. Medkit 저거 다 썼을 거예요. 방금 벽에 박는 소리 났는데. 잘 살아있는데 저 녀석. 다 했어 나. 너도 해줄게. 괜찮아, 괜찮아. 다 큰 놈이 말이야. 어? 낑낑대는 소리나 내고. 어? 쪽 아닌데. 쪽 아닌데. 쟤는 반대쪽 문 따러 가겠죠? 일로와. 오케이. 쟤 따라가겠는데? 난 죽어주자 그냥. 이 자식이 말이야. 쫄풀 뭐야. 아, 낑겼어. Cover me! 커버와 커버. 문 여기가 아니네? 가는 척 안 가고요. 오케이. 아니, 맞아주셨어야죠. 맞아주셨어야지. 아, 여기 문은 하나 어디야? 문은 하나 여긴가? 저거네? 저긴가 보네.
너무 놀리긴 했다. <laughs> 아우지 가겠구만. 바로 죽어줍시다. 아니 아오지야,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아니 얘 그냥 살아나가면 안되니? 날 살리려고 하는데 얘? 고마워. 내 엉덩이 잘 지켜줘. 빌 엉덩이 잘 지켜줘. 빌 엉덩이 잘 지켜줘. 미안. 아, 이거는 당했다. 얘 심리전에 그대로 당했다. 근데 난 칼찌 있지롱. 난 칼찌 있지롱. 난 칼찌 있지롱. 칼찌 있지롱. 들게? 칼찌인 척 안하고. 하하. 칼찌였으면은 얘는 둘 다 놓쳤겠는걸요? 괜찮아. 충분히 살았다. 아, 마지막에 내가 잘못했다. 그 낚여가지고 판자 넘어가 버렸어. 아, 아담이 tunneling 당해서 죽은 게 너무 아쉬운데? <laughs> 아, 빨랭이었네. 불멸도 1레벨. 얘만 잘했으면. 심지어 구조였네. 구조 끼고 첫억으로. 이건 국룰이긴 하지. 돌 던지기. 완전 퍽이 쓰레기였구만 이 친구.